안녕하세요 여러분, laby입니다. 오늘의 가변 변형 영상의 주인공은 MG 윙건담 EW를 한번 가변을 시켜볼까 합니다. 이 친구도 굉장히 가볍게 가변을 시켜줄 수 있는 친구이다 보니까 이 친구의 변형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쉬움으로 측정을 해야겠죠. 자, 그럼 이제 이 친구 가변을 시켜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가장 먼저 해줘야 될 부분이 뭐겠습니까? 무장을 빼줘야 됩니다. 무장, 네, 버스터 라이플 당연히 분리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쉴드도 당연히 분리를 시켜주도록 합시다. 쉴드의 경우에는 안쪽에 있는 이 연결핀을 그냥 완전히 빼주세요. 그리고 버스터 라이플을 정중앙에서 봤을 때 탄창의 아래쪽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디귿자의 홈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 디귿자의 홈과 쉴드 전면부에 있는 연결 조인트를 통해서 연결. 자, 이렇게까지 해주면은 기수 부분이 완성이 됩니다. 네, 간단하죠? 자, 이어서 소체도 가변을 시켜봅시다. 가변 굉장히 쉬워요. 먼저 팔을 똑바로 일자로 만들어주세요. 팔 전체를 잡고 90도로 돌려주십시오. 반대편도 마찬가지 바로 앞으로 보게끔 돌려주시고요. 어깨 윙 시리즈는 전부 다 이렇게 빼서 아래로 내려서 빼주시면 깔끔하게 변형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윙 EW 같은 경우는 얼굴을 따로 이렇게 돌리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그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를 시켜주세요. 자, 이어서 다리 가봅시다. 다리 당연히 발을 쭉쭉 접어주시고요. 발목 장갑도 이렇게 쫙쫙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다시 시작하는 억각 시간인데요. 이번 윙 EW의 억각 같은 경우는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그냥 뒤쪽으로 밀어서 올려주시면은 간단합니다. 아, 정말 간단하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종아리를 잡고 허벅지를 잡고 그대로 위쪽으로 쭉 올려주시면은 이렇게 억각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위쪽으로 쭉 올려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다리가 굉장히 짧아졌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날개 같은 경우는 최대한 쫙쫙 펴주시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이어서 백팩을 잡고 뒤쪽으로 이런 식으로 분리를 시켜줍니다. 내부를 분리시키면 하나의 축이 있고 이 축 자체를 아래쪽으로 내려줄 수가 있습니다. 스커트 뒷부분을 보게 되면은 홈 하나가 있고, 그리고 연결이 해제된 백팩 뒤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또 돌기가 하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돌기와 내부 핀을 연결을 시켜주세요.
자, 이렇게까지 해주면은 등 파츠와 골반이 고정되게 되면서 튼튼하게 고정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날개를 최대한 앞쪽으로 전개를 시켜서 버드 모드가 됐을 때 날개가 쫙 하고 퍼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은 현재 백팩의 이 축관절을 뒤쪽으로 내렸기 때문에 안쪽에 홈이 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미리 만들어 두었던 쉴드의 뒤쪽을 보게 되면은 또 하나의 큰 핀 하나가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친구를 연결을 먼저 시켜주시고요. 버스터 라이플의 덮개 뒤쪽을 보시게 되면은 또 다른 연결고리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보이시죠? 작은 연결고리. 이 연결고리를 콕피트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확실하게 고정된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까지 하면은 MG 윙건담 EW의 가변이 완성이 됩니다. 원래 원체 쉬웠던 친구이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부담되진 않았네요. 자, 그럼 오늘의 가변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